그 게임즈 워크샵이 이제 한국 진출을 고려하고 있다. 이게 그 소식이 아마 annual report에서 나온 걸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게임즈 워크샵에서 이제 연간으로 이제 내놓는 그 이제 보고서야. 말 그대로 제 보고서, 재정 보고서, 뭐 사업 보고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게임즈 워크샵에서 우리는 지금 사업이 어떻게 잘 되고 있고 뭐 앞으로 또 어떤 것을 투자하고 이런 것이다. 이런 것을 이제 여기서 이제 써주는 거죠. 여기서 번역 있나? 아, 그냥 내가 읽어드릴게요. 아씨, 귀찮아. 그래서 뭐 보면은 뭐 전략적인 앞으로의 투자 전략과 목표 이런 거도 뭐 써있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여기 골자, 기본 골자는 이거죠. 예, 뭐 앞으로도 우리는 우리의 intellectual property IP, 그러니까 지적 재산권이죠. 말하자면은 간단하게 말하면은 지적 재산권을 더 이제 열심히 확장 개발하겠다. 그래서 이제 워해머 hobby와 우리의 이제 그런 기반 사업 같은 거를 더 개선하겠다. 이게 어쨌든 이 모든 사업, 이 모든 리포트의 핵심 골자는 그러니까 이 앞에 한 문단 이거라 보시면 돼요. 이 앞에 한 장이 사실상 이 보고서 전체의 내용의 핵심인 거죠. 사실상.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리포트 같은 거 쓰시면은 가장 서두에 여러분의 그 리포트에 엄청나게 긴 내용의 그 핵심 골자를 쓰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쨌든 그래서 이 게임즈 워크샵에 현재 2025년에 이 중반기 들어서는 이 상황에서의 목표가 앞으로의 목표, 남은 2025와 그 다음 해의 목표는 이제 이거다. 예, 여러분. 예, 우리는 앞으로 IP를 더 개발해서 우리의 그 워해머 hobby, 워해머 미니어처 게임과 그리고 미니어처 게임을 기반으로 한 사업을 더 개선하겠다. 이게 골자인 거죠. 그리고 우리의 목표는 그냥 그대로다. 똑같다. 아직 우리의 목표는 뚜렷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최고의 판타지 미니어처들을 만들고 뭐 우리의 그 고객들한테 뭐 더 판매 그 뭐냐 구매, 우리의 고객들의 구매를 더욱 장려하고 뭐 우리의 그런 제품들을 전 세계적으로 계속 팔아서 이익을 내겠다. 일단 또 그래서 일단은 그러면서도 이제 게임즈 워크샵의 이제 기본적인 그 정체성, 미니어처 게임 회사잖아요. 그거는 계속 유지하면서 이렇게 하겠다.
그리고 우리의 결정은 이제 좀 장기적인 성공을 목표로 집중하고 있다. 우리의 지금 우리의 결정은 단기적인 그런 이득이 아니라 좀 장기적인 그런 거를 추구하고 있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뭐 아무튼 이렇게 쭉 있고, 그리고 근데 사실 이런 것보다 여러분들은 뭐 그게 더 궁금하시겠죠. 코리아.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이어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거는 이제 사우스 코리아죠. 여러분 당연히 다 우리 대한민국의 게임즈 워크숍의 대한민국에 관련된 거. 이제 이번에 연간 보고서에 보면은 사우스 이제 코리아 검색하면은 나와요. 이제 보면은 우리는 이제 우리의 이제 그 번역 작업을 이제 확대하고 마케팅 팀을 이제 non English language market, 그러니까 비영어권 언어를 사용하는 시장으로 더욱 더 확장시키겠다. 마케팅 팀들을, 그러니까 이제 번역 및 마케팅 팀들을 이제 통해서 이제 비영어권 시장의 그런 고객들한테도 이제 더 확장해서 나아가겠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as well as, 그래서 여기 가장 대표적인 게, 그래서 이 목표의 가장 대표적인 예시가 지금 남한으로 이렇게 나온 거죠. 대한민국으로. 예? 그래서 이런 확장을 이제 이런 확장의 일환으로 이제 대한민국에다가 이런 것들을 지원할 수 있는 새로운 팀을 이제 배치를 하겠다. 추가를 하겠다. 그렇게 써 있어요. 오. 근데 뭐 사실 뭐 이렇게 하면 참 좋은 뭐 대한민국에 이제 지원을, 대한민국에 이제 뭐 가겠다, 뭐 그런 진출을 하겠다, 뭐 그런 것처럼 들리긴 한데 사실 글쎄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이거는 이제 기업의 그냥 말하자면은 그 사업 보고서예요. 사업 보고서. 네? 사업 보고서인데 그 사업 보고서가 press announcement잖아요, 여러분들. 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언론에다가 이제 홍보하기 위한 그런 보고서란 말이죠. 그래가지고 그냥 앞으로 우리는 이렇게 이러이러하게 쉽게 말하면 앞으로 우리는 이러이런 걸 할 테니까 우리 주식 투자 더 잘해주시고 우리한테 더 많이 좋게 봐주세요. 이러려고 홍보를 하려고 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100% 된다는 보장이 없다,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좀 시간을 지켜봐야 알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근데 확실한 거는 말씀드리면 이제 앞으로 비영어권 시장의 고객 유치를 위해서 더 이제 우리가 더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 게임즈 워크샵에서. 그래서 그 중에 이제 남한도 포함되어 있다. 대한민국도 이제 포함되어 있다. 응? 그래서 새로운 팀을, 새로운 그런 마케팅 팀 그런 거 담당하는 사람들을 거기에 이제 배치를 하겠다. 대한민국에. 또 코리아가 두 개가 있네. 여기도 있네요. 이거는 성장 부분에 대한 그런 이제 그거네요. 이제 아시아에서는 이제 이제 대한민국의 첫 번째 워해머 store를 여는 것을 이제 고려하고 있다. Look forward to 고려하고 있다라고 치시다. 생각하고 있다. 생각하고 있다. 뭐 기대하고 있다. 뭐 아무튼 그래서 남아 그런 계획을 하고 있다. 뭐 그렇게 봅시다. 뭐 대한민국에서 이제 워해머 첫 번째 워해머 store를 열겠다라고 이제 아시아권에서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 그래서 뭐 지금 자기네들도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열심히 뭐 기대를 하고 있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뭐 계속해서 뭐 이제 새로운 매장 오픈 플랜을 짜고 있다. 뭐. 일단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도 진출할 생각이 있고, 그래서 마케팅 팀이랑 뭐 번역팀 같은 것도 이제 거기에 이제 배치를 할 생각이 있고, 그리고 이제 또 매장 첫 번째 워해머 매장을 열 계획도 있다 라고 하기는 하네요. 근데 아까 말했지만 이거는 이제 홍보용으로 만든 보고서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 여러분. 아, 참고로 지금 워해머, 아니, 지금 게임즈워크샵 사장 이름은 케빈 룬트리라는 사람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도 처음 알았네요. 케빈이라는 이름은 뭐 알고 있었지만 CEO 케빈, 게임즈워크샵의 CEO 케빈. 이 사람 full name은 나 이번에 처음 알았어. 라운드리구나. 이름 라운드리네요. 이 사람이네요. 게임 쪽도 한번 볼까? 이왕에 켰으니까 한번 게임 쪽도 한번 봅시다.
IP 너무 많구나. 뭐라고 검색해야 나올까? 파트너십? 여기 미디어 부분에 좀 재밌는 게 있네요. 이제 2024년 10월, 아, 2024년 12월 10일에 우리는 아마존 이제 게임즈 워크샵의 워해머 4만 게임즈 워크샵의 워해머 4만 세계관을 이제 영화와 텔레비전 시리즈에 적용하는 것에 관련해서 아마존과 협상을 최종적으로 마무리했다. 2000, 그랬나? 그런 게 있었나? 아, 있었던 것 같기도 하네요. 2024년 10월 December 12월 10일 날에 그 아마존이랑 같이 그런 걸 했었는데 계속 이제 그 프로젝트는 이제 계속 진행 중에 있다. 근데 계속 일단은 좀 이게 장기적인 파트너십, 아마존과의 장기적인 파트너십이라서 뭐 단기적으로 뭔가 나오는 건 아니고 좀 수년 정도는 시장에 나올 때까지는 좀 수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일단 아마존과 뭔가 영화 관련해서 뭔가 조금 계속 계약을 하고 계속 뭔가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근데 장기적으로 뭔가 좀 오래 걸리는 것 같네요. 장기적인 계획이라서. 그리고 그동안 이제 맛보기로 워해머 IP 관련해서 맛보기로 이제 워해머 4만 관련된 에피소드가 이제 아마존 프라임의 애니메이션 시리즈로 시크릿 레벨로 나왔었죠. 그리고 이제 그 시크릿 레벨에서 이제 워해머 4만 IP를 사용해서 만든 에피소드가 잘 만들어서 나와줬다. 그렇다고 하네요. PC, 아, 근데 비디오 게임이 사실 우리의 가장 메인 그거잖아요. 비디오 게임 좀 한번 읽어봅시다. 아, 그냥 이거 귀찮아. 아, 나 머리 쓰기 귀찮다. 그냥 여러분. 아, 번역해드릴게요. 아, 귀찮아. 내가 번역할게. 이거, 이 정도는 번역할 수 있겠지.
번역 못해? 아, 씨바. 아, 죄송합니다요. <laughs> 나도 모르게 그만. 번역 못하는 거야? 아, 이거를 번역을 못해? 에라이 싸발. 여러분, 이거 쓰지 마요. 이거 뭐냐? 엣지. 개구리네. 그냥 내가 그냥 번역해드릴게요. 에이씨, 귀찮네. 아, 꺼져. 지워, 지워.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이제 2025년, 지금 이게 2025년의 중반기 보고서잖아요. 그래서 2025년은 지금까지 현 시점까지 총 3개의 새로운 PC 및 콘솔 게임들이 나왔고, 그러니까 워해머 라이선스를 쓰는 PC 게임이 총 3종류 나왔고, 한 종류의 모바일 게임이 이렇게 나왔어요. 계획이 됐다 이거예요. 나왔다는 게 아니고 나왔다. 나왔다. 그래, 나왔다 치자. launch가 됐다. launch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 새롭게 그렇게 런칭하는 거 말고도 이제 게임즈 워크샵 측에서는 이제 기존에 이제 계약이 되어 있었던 게임들을 계속 이제 잘 되고 있는지 그런 걸 확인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지금 게임 뭐 잘 나가고 있다. 대표적으로 이제 스페이스 마린 2 잘 나가고 있다. 그래서 스페이스 마린 2 덕분에 이제 워해머 4만이라는 그 독특한 그 게임즈 워크샵의 IP가 이제 더 많은 그 관심을 불러 일으킬 수 있었다. 그래, 그리고 이제 스페이스 마린 2 덕분에 이제 워해머 비디오 게임이라는 그 거기에 이제 새로운 이제 교두보를 확보할 수 있었다. 뭐 그런 거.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러한 성공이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게임즈 워크샵은 이제 지금도 계속 이제 적극적으로 더 새로운 그런 콘솔 및 모바일 게임 업계에서의 그런 기회들, 예? 파트너십 기회를 지금 계속 찾고 있다. 이제 그래서 그러한 것들의 대표적인 것으로 지금 스페이스마린 3가 있다. 예, 스페이스 마린 3 지난번에 발표됐었죠. 개발하겠다고.
그러면서도 이제 단순하게 그런 단기적으로 그렇게 막 계약을 많이 해서 박리다매 그런 식으로 하는 것보다는 지금 이제 장기적인 그런 시야를 유지하면서 더 좋은 이제 우리 자기네들 IP를 활용한 더 좋은 PC 게임, 비디오 게임 그런 쪽으로의 그런 게임들의 공급을 추구하고 있다. 뭐 그렇다고 하네요. 그래서 뭐 일단은 지금 당장 발표된 거는 총 PC 및 콘솔로 이제 이번 이제 지금까지 발표된 새로운 신작 게임은 총 4개가 있다. 뭐 Dawn of War Definitive Edition, 그리고 Space Marine Mastercrafted Edition, Boltgun Dark Heresy. 이제 이 게임들은 이제 sequel, 그러니까 후속작 아니면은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훌륭한 워해머 비디오 게임들의 sequel 혹은 remaster 작들이다. 그쵸? 생각보다 그렇네. Dawn of War Definitive Edition, Space Marine Mastercrafted Edition, 이거 다 remaster죠. 볼트건 2와 Dark Heresy, 이거는 sequel이죠. 볼트건 2는 볼트건의 sequel, 후속작이고, Dark Heresy도 기존에 있었던 로그 트레이더의 후속작이죠. 그리고 추가로 이게 좀 중요하겠구만. 아, 이건 별로 안 중요하구나. 이것도 여러분들 아시는 뉴스 같은데. 추가로 하나의 새로운 신규 이제 핸드폰 폰 게임이 발표되었습니다. Supremacy 워해머 4만. 이것도 뭐 여러분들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죠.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이제 여기에서 이제 뭐 이런 거 관련해서 예, 전문 이거 담당하는 비디오 게임 쪽에 담당하는 팀이 이제 워해머 스튜디오의 그런 것들을 이제 워해머 4만 스튜디오의 그런 여러 가지 자산들, 자원들을 바탕으로 해서 계속해서 이제 이 게임즈 워크샵의 IP와 그 독특한 설정과 그 세팅 같은 거, 그런 거를 이제 잠재적인 licensing 파트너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계약할 만한 좀 전도 유망한 그런 게임 개발사들한테 계속해서 이제 프로모션 하고 있다. 계속해서 이제 어떻게든 좀 잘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다. 더 좋은 게임이 뭐 개발될 수 있게 뭐 아무튼 그렇게 하고 있다. 뭐 사실 근데 뭐 딱히 그렇게 인상 깊은 그런 건 없네요. 일단은 뭐 새로운 게임을 개발 중이다 뭐 이런 소식이라도 있으면은 뭐 좋았을 텐데 그런 건 없고 일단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뉴스가 여기 다 써 있네요. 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라서 딱히 새로운 건 없었네요. 아무튼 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그렇대요. 예, 그렇다네요. 예. <laughs> 뭐 그렇답니다. 뭐 한국에 일단은 그래도 한국에 지금 진출을 지금 거의 많이 확정적으로 고려하고 있다. Look forward to 하고 있대요. Look forward to 고대하고 뭐 적극적으로 이제 시도한다. 뭐 그렇게 보는 게 맞겠죠. 예? Look forward to 해서 그리고 이제 또 한국의 첫 번째 워해머 매장을 세우는 것도 지금 look forward to 하고 있다. 여러분. 그래서 아무튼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따로 뭐 IP 쪽에 관련해서 뭔가 거창한 뉴스 같은 건 뭐 없는 것 같고 일단 뭐 아무튼 그렇다고 한다. 이거 제가 이거 PDF 이거는 제가 유튜브 이거 영상 올리는 데다가 설명란에다가 참고해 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 가서 보세요. 근데 게임즈워크샵 CEO 이름은 제가 full name은 오늘 처음 알았네요. 케빈 라운트리. 오케이. 케빈 라운트리. 그렇다고 합니다.